김태환 열사는 충북 괴산에서 삼남 사녀 중 여섯째로 태어났다. 부유한 가정은 아니었지만 언제나 몸소 가르침을 주셨던 부모님과 일곱 명의 형제들은 그에게 더불어 사는 따스한 삶을 가르쳐 주었다. 어려서부터 활달하고 남달리 의협심이 강했던 그는 불의를 보면 물러설 줄 모르는 사내였다. 의리 있고 마음이 넓은 그의 곁엔 항상 많은 친구들과 후배들이 함께했다. 고 김태환 동지는 구십일 년 수안보 파크호텔에 입사한다. 그는 직장에서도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일하는 성실한 일꾼이었다. 구십이 년 직장 동료들의 뜻을 모아 노동조합을 설립하였고 초대 위원장에 당선되어 노동운동의 첫발을 내딛게 된다. 그는 항상 현장 조합원의 참여를 유도하고 먼저 솔선수범하는 지도자였다. 구십구 년에는 한국노총 충주지부 의장에 선출되었다. 외국인 노동자와 이주 여성을 위한 한글 학교를 개선하는 한편 충북지방노동위원회 근로자위원, 녹색 충주 이십일 사회환경요원, 칠금 금능동 주민자치위원, 초등학교 운영위원 등을 역임하며 충주지역 노동자들의 권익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하여 발벗고 나선다. 그는 충주시와 공동으로 충주국제마라톤 대회를 개최하여 아름다운 충주를 세계에 알렸다. 또한 충청북도 북부지역의 역차별 시정 촉구를 위한 범시민협의회 결성을 주도하며 공공기관 이전 대상 지역에서 충청북도 북부지역을 배제한 정부 방침의 철회를 강력히 촉구하였다. 시청 앞 농성장. 김태환 충주지부 의장은 충주 근로자종합복지관 정상화를 위한 투쟁을 전개해왔다. 시청 앞에 천막을 치고 장기 농성에 들어갔다. 악덕 사업주는 레미콘 노동자들의 노동자성을 인정하지 않으며 네 차례에 걸친 교섭 요구도 묵살하였다. 이에 맞서 레미콘을 멈추고 노동자들도 파업에 들어갔다. 고 김태환 동지는 이십팔 일간의 천막농성의 피로도 잊은 채 소외받고 차별받는 노동자들을 위해 나선다. 여느 때와 같이 선두에 서서 묵묵히 투쟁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우리는 해킹 간부에 있을 때도 얘기했습니다. 잠자는 듯이 되면 면담을 거부할 것입니다. 동지여러분들, 어차피 끝까지 오늘의 이 집회가 우리 충북지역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대한노동자의 현안 문제임을 지시하시고 반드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동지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함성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 김태환 의장은 선두에서 투쟁을 이끌었다. 참가자들의 각오도 남달랐다. 레미콘 노동자의 노동자성 인정과 단체협약 체결을 촉구하는 결의대회가 한창이다.
오늘 이 집회 단위제도 끝나지 않습니다. 철저히 사과하고 아니면은 이 시간 이후에 사태는 경찰의 입장을 다시 한번 지시한다. 동지 여러분들, 어차피 죽을 몸을, 어차피 죽을 몸인데 경찰한테 맞아 죽으면 더 낫지 않습니까? 이 의원들한테 맞아 죽는 것보다 경찰한테 맞아 죽으면 우리 노동자가 얼마나 더 동료를 받겠습니까? 맞습니까? 사과하십시오.
파업 노동자를 무력화하기 위한 사용자 쪽의 대체 용역 투입은 선진국에선 찾아보기 어려운 일이다. 고 김태환 동지가 파업을 벌이는 레미콘 노동자들을 지원하던 과정에서 사용자 쪽이 고용한 대체 차량에 깔려 숨지고 말았다. 상상하기 어려운 참변이다. 도대체 몇 명의 노동자가 더 죽어야 한단 말인가. 힘 있는 자, 가진 자의 뻔뻔함은 하늘을 찌르고도 남는다.
동지들의 오열과 통곡을 보며 흐르는 눈물은 어찌할 수가 없다. 이 세상에서 입어보는 가장 비싼 옷이 수위가 된 지지리도 못난 사내. 십수년 살부비고 살았던 마누라에게조차 차마 마지막 모습을 보여줄 수 없었던 그가 갔습니다. 눈물이 납니다. 그냥 하염없이 눈물만 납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그 큰 레미콘 차가 아픔을 느낄 새도 없이. 친구여, 동지여, 정말 미안합니다. 아름다운 태환이를 기억하자. 그의 억울함을 기억하자. 죽음을 기억하자. 사회에서 소외받은 이들을 위해 이 한 목숨을 바쳐 일생을 살 거라고 항상 얘기하던 우리의 친구를 기억하자. 그가 무엇을 원할지 생각하자. 정의를 위해 늘 실천하던 노동운동가가 내질렀던 절규를 기억하자. 일요일에는 쉴 수 있게 하라. 노동조합 인정하고 단체협약 체결하라. 그의 외침은 간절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날의 고통과 아픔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 하나만은 알고 있습니다. 그가 자신의 이름과 말과 행동으로 우리 미래의 가능성을 걸고 싸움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그 사실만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열사 김태환 동지여, 결코 그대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남아있는 우리는 더욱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온다. 다시여 해방이 온다.